교회가 힘을 얻을 수 있는 게 뭐냐? 바로 크게 네 가지거든요. 정말 세례 요한 같다고 했어요. 이 세례 요한, 회개 운동이죠. 근데 이 진짜 회개가 맞냐? 그죠? 이게 진짜 맞냐? 예. 회개는 당연히 해야 되죠. 죄 지었는데 회개 안 하고 있으면 안 되죠. 당연히 해야 되는데 회개의 본질은 뭐냐면 이 예수가 어떤 분인지를 제대로 알고 믿는 거에 시작이에요. 회개를 제대로 알아야 돼요. 다시 말해서 복음을 제대로 알고 그 복음을 믿는 거예요. 예. 왜냐? 이 죄라는 거는 그리스도께서 원죄, 우상숭배죄, 자범죄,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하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며 이 예수님이 우리의 주가 주인이 되시며 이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정확히 알아야 돼요, 복음을. 회개가 나쁜 게 아니라 회개주의죠. 예. 회개해라. 왜 다락방은 회개가 없냐? 회개주의가 나쁜 거예요. 죄 지으면 당연히 회개해야죠. 근데 이 회개주의는 뭐죠? 극단적인 종말론으로 갈 수 있어요. 그 극단적인 종말론이 다 여기서 나온 거거든요. 죄. 그죠? 죄의식에 사로잡히게 된다니까. 이렇게 되면. 문제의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된다 이 말이에요. 이 죄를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를 해결하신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되는데 이 회개주의, 그러니까 주의라는 거는 강조하는 거거든요. 회개를 강조하다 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이게 칭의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어요. 이러다 보니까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감사해서 우리는요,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내면으로 외면으로 이렇게 변화되어지는, 그렇죠? 일명 이 성화의 삶을 감사해서 사는 거지, 막 두려워서 죄로 인하여서 저주를 받을까 봐 막 두려운 가운데 그렇게 성화를 막, 그래서 막 그건 천주교죠. 그거는. 그건 여느 종교와 같죠. 그래서 이 성화의 키는 복음화예요. 내가 복음으로 변화되는 거거든요. 복음화예요. 그래서 회개의 본질은 한마디로 뭐다? 복음 안에서 살리는 힘을 얻는 거예요. 네. 살리는 힘을 얻는 거예요. 237 5천 종족 사람들은요, 자기도 몰라. 내가 무슨 죄를 지고 어떤 죄의 상태에 있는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원죄, 우상숭배죄, 그 죄에 빠져서 재앙을 만나고 저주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조차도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으로 그들을 그 죄로부터 건져내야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럼 자꾸 지적질해봐요. 너 이게 잘못됐고 그래서 회개해야 되고. 부모라도요. 자녀에게 자꾸 틀린 얘기를 자꾸 지적하면 어떻게 되죠? 그 자녀가 힘 얻어요? 힘 빠져요. 잘못한 건 분명히 자녀인데 그 계속 해보라니까요. 힘 빠져요. 죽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그게 회개를 강조하는 회개주의자들의 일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회개의 본질은 뭐다? 복음 안에서 살리는 힘을 얻도록 해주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엘리야 같습니다 이랬단 말이에요. 그럼 엘리야, 그죠? 교회가 살아나는 키예요. 네. 교회는 건물이 아니에요. 교회는 강단이다 이 말이에요. 강단. 신비주의 이걸 얘기하는 거죠. 신비운동. 여러분 예전에 기억나세요? 우리 한국교회가 70년대 80년대만 해도요. 그 기도원에서 불러불러 할 때였거든요. 그러면 그 흔적이 90년대까지도 살짝 있었어요. 막 불러불러. <laughs> 다락방 만나기 전에 저도 그랬거든요. 막 기도원 가서 기도해야 기도한 것 같고, 막 금식해 가면서 철야해 가면서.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하나님의 능력은 신비예요. 하나님의 능력 자체는 신비예요. 자, 그렇지만 신비주의는 아니라는 거예요. 자꾸 말씀드리지만 이 주의라는 거는 신비를 유독 강조하는 거예요. 회개를 유독 강조하는 게 회개주의거든요. 신비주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메시지를 듣고 답이 나고 치유받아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러니까 말씀 통해서 답을 얻고 치유받고 그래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의 힘으로 회복되는 것이 이 신비이거든요. 엘리야가 얼마나 훌륭한 일을 많이 했습니까? 오바댜의 스승이고 갈멜산에서 그죠? 850만 그죠? 그 귀신 들린 사람과 영적인 전투에서 승리했어요. 그만큼 능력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 능력보다도 이 진짜 능력이 그리스도 이 복음보다도 앞서면 안 돼요. 왜 신비주의 운동했던 그 기도원이라든지 이걸 하나님이 다 막으셨을까요? 그때는 필요했는지 몰라요. 근데 일순간에 다 문을 닫았죠. 사실은 신기할 정도로. 그럼 왜 그래요? 그리스도 복음보다 이 말씀보다 그죠? 앞서면 안 돼요. 그 어떤 것도. 그게 능력일지라도. 신비의 본질은 말씀의 힘에 있어요. 말씀의 능력에서 신비의 능력이 하나님의 신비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말씀의 힘을 앞서면 안 돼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앞서면 안 되거든요. 하나님은 말씀이시잖아요. 그렇잖아요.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이신 하나님. 그 말씀의 능력 아시잖아요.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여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 골수를 찔러 쪼기까지 하며 우리의 마음 생각을 감찰하신다. 이 히브리서 4장 12절의 말씀이요. 그래서 모든 시작은 말씀으로.
맞습니까? 모든 시작은 말씀으로, 모든 과정은 말씀 성취를 이루는 말씀 성취대로, 그러면서 모든 결과는 말씀으로 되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인도받는 거잖아요. 쉽게 얘기하면 시작과 진행과 과정 전부 말씀으로. 그래서 여러분 교회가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야 교회가 살아요. 그래야 성도가 살아나요. 세 번째는 예레미야 같습니다 그랬단 말이에요. 예레미야는 이제 눈물의 선지자라고 그러죠. 박애주의. 박애주의는요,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그게 왜 나쁩니까? 사람을 사랑하는데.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칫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앞서게 되면요, 이거 잘못하면요, 복음보다 복음의 완네스를 깨버려요. 교회 균형을 깨버린다 이 말이에요. 예. 여러분 우리는요, 막 사람을 사랑해가지고요, 막 밥 퍼주자, 돈 주자, 막 한쪽에 막 치우쳐져가지고 박애주의에 빠지면 안 돼요. 여러분 진짜 그 어떤 좋은 거라도요, 그리스도보다 앞서서는 안 되거든요. 그 어떤 좋은 것보다도요, 교회 안에서, 그쵸? 예. 예레미야는요, 진짜 애끓는 눈물의 기도를 통하여서 막, 예, 영혼을 살리려고 그랬거든요. 눈물이 필요 없다라는 게 아니에요. 그지만 그게 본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옛날에 기억나십니까? 아니 우리 그 진짜요. 막 울면서 막 철야 기도하고 막 주여 하면서 막 애끓르게 막 눈물로 기도하면 대단한 막 기도를 하는 것 같잖아요. 그 사람 막 망하는 거예요. 그거 본질 아니에요. 기도의 본질 아니에요. 그럼 박애의 본질은요, 전도운동이에요. 잘 기억하셔야 돼요. 박애의 본질은 전도운동에 있다니까요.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전도운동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래서 이거는요, 기도의 힘을 통하여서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했거든요. 여러분 어떻게 전도운동이 일어나요? 성령이 역사해야 되거든요. 기도의 힘이 아니고서는 교회 안에 전도운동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교회 안에 전도운동, 이 다락방부터 시작해가지고 팀사역, 전문교회, 미션홈, 지교회까지요. 이 다섯 기초가요, 조용히 교회 안에 깔아지면서요, 이 다락방 전도운동을 하게 되잖아요. 교회는 살아나요. 생명 살아나 봐요. 자꾸 생명이 살아나 봐요. 근데 교회 안에 자꾸 이렇게 뭔가 모르게 영혼이 막 죽어봐요. 99% 불신앙의 소리 들으면서 아이고 막 농담이라도요, 여러분이 딱 입 닫아야 돼요. 교회 살리는 거 아니에요. 한 사람이라도요. 나 한 사람이면 이 교회 살릴 수 있다. 나 한 사람이면 교회, 얼마든지 교회를 통해서 지역 살릴 수 있다. 그 1%의 그 한 사람의 보좌의 캠프. 이게 교회를 살리는 거예요. 이게.
끝으로 선지자 같습니다 이랬어요. 여러분, 선지자 중에 하나, 이게 뭔 말입니까? 율법주의예요. 율법주의. 눈에 안 보이게 교회의 축복은요, 치유하는 힘이 있거든요. 교회는 하나님이 주인이세요. 그리스도가 주인이다 이 말이에요. 사람이 주인 되면 죽는 거예요. 사람이 주인 되면. 목사가 주인이다? 천만에요. 장로 중직자가 주인이다? 천만에요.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다툼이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나는 이유가 뭡니까? 주인 노릇 하려고 해서 그러는 거예요. 네. 교회 안에 크고 작은 많은 갈등들이 왜 일어나요? 서로 주인 되려고 해서 그래요. 눈에 안 보이는 교회의 축복은요, 치유하는 능력, 치유하는 힘이 그 본질이거든요. 그래서 율법은 뭐냐면 나쁜 게 아니에요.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잘못됐구나. 그래서 그리스도 복음 붙잡도록 그리스도를 딱 깨닫는 거예요. 이게 율법의 본질이거든요. 맞습니까? 그래서 율법주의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율법을 자꾸 강조하는 거예요. 법을 자꾸 강조하는 거예요. 이건 뭐죠? 재앙을 불러일으켜요. 이스라엘의 7번의 역사의 그 원인이 뭐죠? 복음이 아니라 율법을 강조한 거예요. 그런 재앙이 올 수밖에 없죠. 오늘날 유대인들 그리고 천주교 다 뭐죠? 율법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주교를 보면 천주교 들어가는 모든 남미라든지 동남아시아권 보라니까요. 천주교권이 들어간 나라마다 어떤 지금 상황인지 우리에게 주는 시대의 메시지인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우리에게 주신 중요한 메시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 이것보다 그 어떤 것도, 그 어떤 좋은 것도요, 앞서면 안 되고, 그렇죠? 정말로 여러분 신비, 회개, 박애, 율법, 본질을 제대로 알고 복음 언약 붙잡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마가다락방에서는 어떤 역사? 크게 세 강의했죠. 마가다락방에서는요. 드디어 전도 중에 가장 큰 전도, 전도 선교 중에 가장 큰 거, 그게 뭘까요? 성전운동이에요. 성전운동. 네. 성전을 통해서 전도하는 게 가장 크죠. 여러분 마태복음 17장 1절에서 8절에 보니까 모세가 엘리야도 모세도 예수님도 이 세 사람의 환상이 보이죠. 베드로가 막 흥분해가지고 내가 이 세 분들을 위해서 초막 셋을 짓고, 다시 말해서 성전을 짓고 이렇게 막 흥분해가지고 고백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우리 예수님이. 예. 예레미야도 엘리야도 모세도 간데없고 오직 예수만 남더라. 이게 무슨 메시지냐? 엘리야 모세는요, 성전의 주인공이 될 수 없어요. 성전의 주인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맞습니까? 요한복음 2장 같은 경우는 뭐죠? 12절에서 20절 이하 보니까 예수님이 엄청 화를 내셨죠. 성전에서 막 장사하고, 그죠? 이방인의 뜰에서 장사하고 아이들의 뜰에서 막 장사하니까 상을 엎어버리면서 이 독사의 새끼들아, 굉장히 역정을 내시면서 예수님이 상을 엎을 정도로. 왜요? 이방인의 뜰, 아이들의 뜰, 기도의 뜰이잖아요. 만민이 기도하는 뜰이잖아요. 어린아이들이 와서 예배할 수 있는 곳이잖아요. 다민족 이방인들이 와서 예배할 수 있는 유일한 곳에서 그 짓을 하고 있으니까 화가 안 납니까? 삼뜰이 있는 곳. 마가다락방의 교회는요, 세계적인 성전을 회복했어요. 마가다락방 교회 아시잖아요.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7절. 237 치유 서밋이 있는 마가다락방의 교회가 우리도 회복돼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성막의 의미 아시죠? 성막은 성막 앞에 안에 뭐예요? 다 그리스도를 예표하잖아요. 그렇죠? 성문, 양이 들어가는 문, 그리스도. 여러분, 물두멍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정말 거기 안에 언약궤를 모시는 지성소, 성소, 그 있는 모든 성물들이 다 그리스도를 얘기해요. 이 말은 뭐죠? 언약 24 하는 거예요. 언약 24. 그리스도 24라는 게 성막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정말 24 기도의 삶은 이거 회복해야 돼요. 24 그리스도 누리는 삶을 회복하라는 거예요. 그게 모든 것을 회복하는 길이에요. 내가 왜 이렇게 힘이 없지? 내가 왜 이렇게 가라앉지? 내가 왜 이렇게 눌려있지? 24 기도를 회복하라는 사인입니다. 모든 백성들의 문이 성문을 성막을 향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여러분, 기도의 방향은 교회의 방향에 맞춰야 돼요. 맞습니까? 네. 여러분, 강단의 방향에 맞춰서 모든 백성들이 향하도록. 그러면서 이 성막의 의미는 뭐냐? 다른 거 아니에요. 진짜로 여러분, 메이슨 전쟁 아시죠? 이거예요. 세계의 망대로, 메이슨 전쟁을 통한 세계의 망대로 세워져야 돼요. 성전의 주인이 누구다? 계속 거듭해서 말씀드렸지만 성전의 주인이 누구냐에 따라서 죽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살아나고 후대까지 살리는 길은 뭐예요? 여러분, 그리스도가 주인 돼야 된다니까요. 그리스도께서 성전의 주인 될 때에 그 성전의 주인이라는 것을 인정할 때에 다 살아나는 거예요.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요, 사람이 주인 되고요. 네. 진짜 우상신전에서 이렇게 나와지는 거는 영적 문제만 더 나와요. 영적 문제만 더 가중되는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의 그리스도가 성전의 주인으로 진짜로 성막의 의미, 성전의 의미를 지었을 때 뭐예요? 영적 문제를 통한 재앙을 막는 길이 되는 거예요. 메이슨 전쟁을 통한 세계 망대. 그러면서 세계 교회의 의미는 뭐냐? 성도가 교회요. 성도의 현장이 교회요. 성도의 모임이 교회요. 또 교회당이 예, 성전의 교회입니다. 여러분, 진짜 주일 예배 성공하셔야 돼요. 주일 예배. 그러면서 매일 예배. 그게 뭐죠? 정시기도 아닙니까? 그 기도가 누려져야 돼요. 성령의 역사 속에 있을 때에 사실 금토일 시대도 살아나는 거예요. 금토일 시대에 치유가 일어나는 거예요. 삼뜰이 있는 교회 되도록 여러분 교회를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로마까지. 여러분, 이 로마까지. 여러분, 세계는요, 교회 안에는요, 자리 다툼하다가요 100% 전도 선교 관심 없고 자리 다툼하다가요 교회 무너지는데 세계는 어떻습니까? 영적인 문제로 완전 갈급해서 죽어가고 있어요. 그럼 이게 보여야 됩니다.
정말 로마에서 주신 이 메시지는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교회, 하나님이 준비하신 교회와 교회 밖과 교회에 정말 통하여서 한 전도 선교 현장에 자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진짜 올바른 자리를 회복하라는 거예요. 엉뚱한 거 자리 싸움하지 말고, 첫 번째, 교회 안의 자리는 무엇입니까? 이게 절대 미션이에요. 교회 안에 우리가 있는 자리는요, 절대 미션 붙잡고 7대 망대 세우는 거예요. 정말 절대 미션을 붙잡고 7대 망대 세우는 겁니다. 나의 직분은 그것 때문에 있는 거예요. 나의 직분은 딴 게 아니에요. 꼭 내가 무슨 자리를 잡아야 교회 일을 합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나의 직분은요, 그리스도의 삼중직의 집중, 정말 직분이다 이 말이에요. 그리스도의 대사, 왕, 제사장, 선지자의 그리스도의 삼중직의 직분을 가지고 있으니까 여러분 잊지 마세요. 12사도로, 70인 제자로, 맞습니까? 세계의 교구를 만들 수 있을 만큼 여러분 교회 안에 내가 그리스도의 삼중직의 대사로 직분을 회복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교회 밖에 진짜 자리는 무엇입니까? 교회 밖에 진짜 자리는요, 하나님의 절대 여정 속에서요, 7대 여정을 가는 거예요. 세계복음화의 7대 여정을 가는 거예요. 세계를 살릴 수 있도록 세계 사람들이요, 모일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올 수밖에 없는 그런 플랫폼의 역할. 여러분이 현장에 갔을 때 플랫폼이 돼야 돼요. 전도하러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내가 가만히 있어도 사람들이 나를 찾아올 수 있을 만큼, 맞습니까? 플랫폼이 되도록. 끝으로 하나님이 준비하신 전도 선교 현장의 자리는요, 내가 정말 전도 선교해야 될 그 자리는요, 그게 뭐냐? 절대 목표를 이루는 마지막 7대 이정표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목표가 뭐죠? 세계복음화예요. 세계복음화예요. 이 절대 목표를 이루는 나는 삼제자라는 거. 그게 내 진짜 자리예요. 진짜 비밀결사대, Remnant Ministry, 여러분 Holy Mason. 이게 내가 전도 선교 현장에 있어야 될 나의 자리입니다.